안녕하세요 보베드림입니다 소개될 차량은 bmw 750li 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1년 7월식으로 11만 k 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썬루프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있습다엔진진보시시습습다실실입입다스티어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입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15,159km입니다. 블랙박스와 ECM 루밀러, 하이패스입니다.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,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져 있습니다. 좌석입니다. 이어 컨트롤러와 후석 모니터가 제공되어 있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